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우리가 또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온라인 예배로서 우리 유초등부 예배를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함께 찬양하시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8장 49절부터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의 능력을 믿어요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딸을 가진 아버지가 딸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가는 장면이에요. 아버지의 이름은 야이로라는 이름인데 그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회당, 우리 같이 이제 교회 같은 그런 곳을 관리하고 또 감독하는 회당장이었어요. 그의 딸이 도저히 고치지 못하는 병에 걸려서 걱정하던 중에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신다라는 소식을 듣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는데 야이로의 사람 중 한 명이 급하게 막 달려와서 회당장님, 따님이 죽었어요 라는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같이 그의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예수님의 반응은 좀 달랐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반응을 보이셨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두 가지 포인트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는 거예요. 회당장 야이로에게 딸이 죽는 것은 사실 제일 두려운 것이었어요. 부모에게 자식은 너무나도 소중한 보물이거든요. 그런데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을 때 야이로의 마음은 아마 무너졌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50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자, 여러분도 혹시 두려워하는 것이 있나요? 정말 이런 일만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두려운 일이 있나요? 야이로에게 딸이 죽는 일이 생겼던 것처럼 이제 나에게도 두려운 것도 무서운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때 사탄은 우리에게 찾아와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제 끝났어. 이제 예수님이 와도 안 돼. 포기해! 라고 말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는 두려운 일을 만날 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 아이야 일어나라 라는 제목이에요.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분명히 들으셨어요. 그런데 모두가 죽어서 이제 슬퍼해야겠다라고 하는 그 시점에서 52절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예수님은 소녀가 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이가 자는 것이라고 얘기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비웃었었어요. 하지만 야이로는 예수님의 말을 믿었어요. 예수님께서 죽은 딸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이야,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죽은 아이가 정말 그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죽음의 자리가 생명의 자리로 변했어요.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은 우리를 슬프게 하고 아무 힘이 없는 것처럼 만들어요. 하지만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정복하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우리도 야이로처럼 간절한 문제들이 있어요. 야이로처럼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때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가야 해요. 예수님 앞에 나올 때 능력이 많으신 우리 예수님은 오늘 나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실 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희표야, 일어나라. 예수님의 능력은 우리의 죽음의 자리, 실패의 자리, 또 슬픔의 자리, 아픔과 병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는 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때로는 어렵고 또 힘들고 또 두려운 일들이 분명히 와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누가 계시다? 예수님께서 계시다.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모든 두려움이 사라져요. 그리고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예수님께 맡길 때 예수님께서는 해결해 주세요. 한 주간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능력을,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따르는 우리 모든 행복한 북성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에게도 야이로처럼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야이로가 예수님을 믿고 정말 그의 딸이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러한 놀라운 기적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예수님을 믿기만 하는, 예수님을 정말 믿는 그런 복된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의 모든 삶과 그런 모든 우리 주변의 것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고 정말 일어나서 정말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정말 우리가 살아가며 정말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친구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